자, 오늘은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모든 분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제 아이가 만든 작품인데요. 이렇게 불빛도 반짝반짝 나니, 어, 이런 걸 보고 있으니까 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서 네, 한번, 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맘때면 성적 처리도 거의 다 끝나고 이제 내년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어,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부모님 또 구독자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어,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올 일 년이 이제 거의 다 갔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서, 어, 내년에 이제 어떻게 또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을 많이 세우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사들 같은 경우는 내년 업무가, 어, 결정되는 겨울방학 기간 동안을 통해서, 어, 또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 또 시기입니다. 어, 대부분 모든 것들이 그렇겠지만 항상 마지막에 있으면은 또 새로운 시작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다사다난했던 많은 일들이 벌어졌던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내년 초에는 또 대통령 선거도 있고 온전하게 우리가 계약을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고민도 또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아무 일 없이 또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아오고, 아, 또 훨씬, 아, 지금보다는 나은 한 해가 되기를 또 기원해 보는 마음은 모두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에 학교를 옮기고서 이 자리에 앉았을 때는 모든 것이 너무 낯설고, 아, 어색하고 내 것 같지 않았습니다. 경력이 많이 된 교사라 손치더라도 새로운 학교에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환경이 다르고 학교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어려움에 있을 때 또 동료 선생님들의 많은 도움과 협조 속에서 일 년 동안 잘 지내온 것 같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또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항상 그 진도의 가장 마지막을 가면서 아, 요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체육교과서 특히 이제 오 학년, 제가 오 학년도 좀 두 반을 가르쳤는데 마지막에 보면 구스타프 스콜이라고 춤을 추는 표현 활동이 좀 있습니다. 스웨덴 춤인데요. 이거를 오늘 아이들하고 줌으로만 보다가 직접 한번 해봤는데 의외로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진작에 이걸 좀 더 많이 할 걸 하는 생각도 들면서 내년에 또, 어, 체육을 혹시 하게 된다면 좀 더 신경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은 항상 후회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지나고 나면 아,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어, 이렇게 항상 후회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조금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절대로 기다려주지 않죠. 성장을 멈추지 않고 계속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어, 끊임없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어, 조금 더 정성껏 그리고 마음가짐을 어, 조금 더 긍정적으로 해서 좀 키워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교는 오늘 아침에 등굣길 음악회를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또 캐롤을 연속해서 또 우리 상담 선생님께서 아주 어, 멋지게 또 피아노 연주를 해주시고 또 우리 고학년들이 크리스마스 캐롤에 맞는 어, 루돌프 복장과 산타 모자를 쓰고 어, 핸드벨 연주를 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어려운 시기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조금씩 이렇게 마음을 어, 열 수 있도록 하는 작은 또 크고 작은 행사들을 통해서 저희가 또 아름다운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생각은 아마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생각을 할 것입니다. 내 마음이 어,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또 지옥 같으면 내가 아무리 천국같이 편안한 곳에 있다 손치더라도 내가 있는 바로 그곳이 지옥이 되는 것이 바로 현실이죠. 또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처한 현실이 너무 어렵고 힘들고 어, 곤란하지만 내 마음속에 여유가 넘치고 내 마음속에 주변을 사랑하는 마음을 또 넉넉한 마음이 가득 차 있다면 그곳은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 것입니다. 결국 건강도 그렇고 우리 삶도 그렇고 어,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매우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을 보면서 교사로서 또 학부모로서 또 어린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또 사회의 한 어른으로서 항상 어른으로서 조금 모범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문득 길을 갔다가 빨간불인데 지나가는 어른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 어른을 보고 저희 아이가 저분은 왜 빨간불에 건너지? 라고 다 들릴 수 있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은 그냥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어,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지? 저분은 바쁘니까 그냥 가도 돼. 차가 오지 않으니까 그냥 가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라고 중간에 갈등을 좀 겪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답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이 없다고 해서 최선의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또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지나치게 정답을 찾으려고 하다가 보면 너무 형식적인 면에 얽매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제적인 것도 고민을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어, 살아가는 게 결코 쉽지는 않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을 아무리 좋고 잘 먹으려고 손치더라도 모든 것이 나한테 긍정적이지 않을 때도 가끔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긍정적으로 먹는 것이 우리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고 여러 가지 힘겨움이 있지만 항상 마음가짐만큼은 긍정적으로 그리고 되도록이면 좋은 것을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바쁘고 힘든 연말입니다. 하지만 바쁘고 힘든 연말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한번 느끼고, 어, 또 새로운 시작이 다가오면 새로운 시작과 관련된 느낌도 느껴가면서 그렇게 시대의 흐름에 또 시대의 변화에 또 시간의 변화에 발맞춰가면서 넉넉한 마음을 먹을 수 있는 연말연시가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간단하게 마음가짐과 관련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아, 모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항상 행복과 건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연말연시 항상 행복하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자, 구독과 이쪽 좋아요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